목이 쉬었다. 행정청이 국민에게 대하여 일방적 강제적으로 명령 강제하는 단독적 행위를 말합니다. 그래서 행정청이 상대방의 대등한 지위에서 행하는 공법상 계약이나 합동행위나 뭐 사법상 계약 이런 건 처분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제 오른쪽에 공법상 계약이면은 이거는 대등적 쌍방적 관계이기 <clears throat> 때문에 처분성이 없죠. 오른쪽에 1번 그렇고, 근데 이제 왼쪽 같은 경우에는 계약이긴 한데 처분성 인정한 거. 지방 계약직 공무원에 대해서 보수를 삭감하는 조치를 했는데 이거는 처분성 인정했어요. 이거는. 그래서 징계 처분으로 봤습니다. 그리고 오른쪽에 뭐 2번, 3번도 제가 꺽쇠에 다 써놨죠. 겉보기엔 공법상 계약처럼 보이는데 법원에서는 실질을 따져보고서 야 이거는 실제적으로 행정청이 일방적 강제적으로 결정해서 이제 권리 의무를 바꿔버린 거에 해당한다 이렇게 본 거예요. 택시 회사들 여기서는 서울 뭐 예를 서울택시면 서울시에서 하라는 대로 안 할 수가 없어요. 그래서 자발적 감차, 자발이 아니야. <laughs> 감차 보상금 지급, 감차 조치 불이행에 따른 직권 감차 명령 내용으로 하는 택시 회사들과 행정청 간의 합의. 합의가 아니라고 본 거예요. 강제다 이거는. 사업시행자 지정도 민간투자 사업시행자 지정. 민간투자법 뭐 이제 그런 거죠. 이제 뭐 인천대교를 건설한다. 근데 인천대교 그런 것도 이제 민간투자를 받아가지고 대교 짓는데 돈 쓰고 그런 다음에 이제 그 돈 회수할 수 있게 한 거. 아 지금 뭐 핫한 거 있네. 레고랜드. 레고랜드 민간투자 했다가 우리 뭐였지? 아 그 용어 그거 있었는데. 하여튼간 거기 강원도지사 아저씨가 이걸 잘못해서 이제 아이고, 그래갖고 그 채권 시장에 미치는 악영향이 어마어마해가지고 그냥 조용히 해결하고 그렇게 했어야 된다라고 비판이 어마어마하더라고요. 참. 그러니까 그 중요한 자리에 있으면은 참 신중하게 이제 행보를 신중하게 해야겠죠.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밑에 협약 해지의 처분성에서 이건 우리가 전에 했던 겁니다. 했던 거. 그래서 오른쪽에 이거 한 거 기억나죠? 우리 공법상 계약에서 중소기업 정부진흥원장 중소기업 아예 잠깐만 중소기업 정보화 지원 사업에 대한 협약 요거 해지 해서 협약에 정한 대로 정부 지원금 반환할 것을 통보해서 여기다 취소소송 제기하니까 이거 공법상 계약에 불과하다. 그렇기 때문에 항고소송 아니다 했는데 제가 그래서 외우라 그랬어요. 산업단지 입주계약 해지 통보. 이건 처분이고 여기도 산업단지 입주계약 해지 통보. 그 다음에 환경기술개발 협약 하면서 연구개발 중단조치 집행조치. 이거 암기하셔야 돼요. 이거는. 그래서 암기할 때는 요걸 중점적으로 암기를 하면 되죠. 그리고 이제 요쪽도 이렇게 봐두시고, 그 다음에 이제 BK21 기억나죠? 기억나죠? 그래서 BK21에서 이제 그 <clears throat> A 대학교에 이제 그 누구야? 연구팀장이 이제 그 연구비를 딴 데다, 딴 데 쓴 거예요. 막 이제 뭐 그러니까 이제 한국 연구재단에서 캐치해가지고 니네 학교하고 BK21 사업 협약 해지한다 통보한 거. 이거는 처분이라고 봤어요. 그런데 그러면서 같이 뭘 또 했냐면은 저 연구팀장 니네 학교에서 자체 징계해라 라고 했는데 그 자체 징계 요구한 거는 법률상 구속력이 없기 때문에 이건 항고소송 받아줄 필요가 없다라고 봤습니다. 여기서 보면은 이거를 이게 왜 이렇게 됐는지 모르겠는데 같은 판례에서 떼왔는데 여기 이거를 갑으로 바꿉시다. 갑대학교 여기 갑을 이렇게 있거든요.